꽃으로 가는 길, 히프노스. 뻔히 보이는 댐을 앞에 두고 흘러가는 대로 살기도 바쁜데 너른 들판에 스며들어 꽃 피우겠다는 큰 꿈을 안고 샛길을 내는 그대여. 비록 암석이 길을 막고 자갈밭에 괭이 상해도 무던히도 가다 보면 끊긴 물길 이어붙여 들판 옆 웅덩이로 언젠가는 꽃으로. 좋아요와 댓글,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모두 꽃 피우길 바래요. 좋은 꿈 꾸고 잘 자요.